형 안 대줄게.
천천히. 포기 쓰면 까봐.
에설트 포 하나 넣어줄게요. 에설트 빼꼼포.
B 하나인가?
모르겠어. 패스. 도로코라서 못 봤어.
잠깐, B 하나, B 하나, B 하나. B 하나야.
B 갈까?
B 열어줄게.
B랑 열어줄게.
B 하나, A 하나.
아니 가자 이거 내려가길 텐데 이거 무조건?
야, 이거 에설트 스나다. 에설트 스나.
내려막 지는 거 같은데 이거?
깨박 질러봐, 깨박 질러봐. 깨박 한 명 질러봐.
질러야 돼.
질러, 질러.
나이스.
가는 중.
아, 애쇼천 피따길, 애쇼천 피따길, 뒷부. 애쇼천 피따길.
호익이 형이 열고 마왕 형이랑 라일이 형 여기 셋이 가자. 라일이 형 검은만 깨줘. 마왕 형 오라고. 기다려, 기다려.
마왕이 형
말았어.
B롱 열려있는 건 없거든요?
간다.
좀 빨라. 점프로 가, 점프로.
하나, 둘, 셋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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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, 위, 포.
내가 할게.
아, 신경 깨벽 안 맞았어? 서비스 어디 몰라?
뭐야, 디프 필, 디프 필.
나오는 것만 알아.
디프 필이야, 형들.
뒷보 어디 있나?
나 신전이 알아 이제. 신전.
닉님.
깨벽 올라오는 거 볼게.
깨벽 안 봐도 돼. 대문 봐야 돼.
애쇼 신전이. 아씨.
신전 봐야 돼.
거기 둘이 그 신전 하나겠다.
대문 봐줘, 대문.
신전 없어, 신전 하나.
대문.
어.
전진 가.
나 이 전진 갈게. 이거 따로 나와봐, 형.
나 전진 갈게. 대문 전진 갈게.
어. 야, 피조심.
비방 연거 다운.
이 바나나 먹어 있었어.
피조심해, 피조심.
야, 피 부팅한다. 피 부팅한다.
에이 조용한데?
8 보였는데 8? 아, 8 보인다, 8 보인다 계속.
나 뒤치 갈게, 뒤치 갈게.
아, 부팅했어, 넘어갔어, 부팅했어, 넘어갔어.
나 이런 거 나왔어. 이런 거 커져. 이런 거.
야, 필, 바나나 필. 바나나 필, 바나나 필. 비방까지. 비방 반샷. 바나나 둘 다 필, 둘 다 필. 야, 바나나 형도 필. 어, 반샷
아니야? 얘 피조심 같은데?
삐셔졌어.
얘도 필이래.
한번 나가볼게.
언덕이 P70, 언덕이 P70.
형아 먹었어요. 형막 먹었어. A 조심.
내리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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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셋, 셋.
아,
삼거리, 삼거리 피해.
아, A 들어왔다, A 들어왔다. A 들어왔다.
방, 협부 반샷이야, 협부 반샷 방.
아래
방 아래.
A 들어온 거.
삐선거리 필.
방다 빠졌어. 나 삐쪽 언덕이 위치 몰라.
템포 반샷 있어. 반샷.
삐선거리가 필.
언덕이 위치 몰라?
에롱드클 에롱드클 에롱드클.
방방 먹어놨어.
A 꼬포 깐다.
바로 까봐.
A4 많이 온다? 올베포 올베포.
언더포.
방월.
아 성그래포. 방 안에 필, 방 안에 필. 이하비.
빠졌다 빠졌다. 삐안이 빠졌다 삐안이 빠졌다.
뭐야 이거.
삐꾸까지.
Double kill.
나이스. 세체 보는 중.
동구 동구 동구.
일단.
A에서 월샷 갔다네. A에서 월샷 갔다네.
아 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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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고. 뭐야. 이거 좋은데요?
한 번만 한 번만.
아 이거 연사력이 너무 빠른데?
방방포.
야 내가 먹겠다. 아니야.
몰라.
밀고 있었는데.
너 찍었다.
센터 갈게.
아 미안 아니야 방 박스나다.
방해 사운드. 방해 사운드.
방.
방
방
방 있어.
안 했어. 방 패스 안 했어.
내가 센터를
방 밖에 있는
언더 몰라 이거. 언더 몰라 언더 몰라.
방 스나였는데.
방했다.
나이스.
A, A,
A 조심 A 조심.
나 설대 입만 보고 있어.
어.
막설인가?
막 쓰는 거 같은데?
아 막설인 같은데.
내방 껴있는 거 조심.
이런 빠진 거 없거든. 언더 와볼래?
안에 둘 같은데 이러면? 철밑도 조심. 철밑도 조심.
에코 에코 나이스. 뒷길 조심 뒷길 조심.
아 뒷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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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길.
뒷길 농으로 나이스.
뭐하냐?
벌써 썰이네.
그냥 쌍문 나와 있는 것 같은데?
쌍문 벽 하나
센스가 나와 있다.
봤어?
있다 있다.
쌍문 폭 까줄게, 폭 하나 까줄게.
First kill.
쌍문 빠졌는데? 한방 조심해. 한방 없어? 한방 낚시, 한방 낚시. 한방 너무 다운. 나이스. 물량 보고 있어 들어오는 거.
너무 째줘야지 째줘야지. 헤이 살대로 살대로. 나이스.
나
장미 아는 거야?
장미 나오는 거. 어.
장미
장미 안 왔어.
야, 면하다 이거 말했다.
야 원하 폭 맞았다. 12번.
바나나 있다.
인부할라나 보다. 내 앞에 서줄게.
인부한다 인부한다.
셋 다운 셋 다운. 하나 둘 더 하나 둘 더. 하나 더 하나 더. 피오시.
얘도 피오시 얘도.
외장 들어갔다.
뺨포 뺨포. 대보 조심 대보 조심.
차례.
나 이거 갈문. 당연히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?
까지. 피숏.
에이 먹었어.
피숏도 있어.
셀 나온 거 다운, 셀 나온 거 다운.
다운에 다운이야. 다운 나이스.
에이 잘한다. 체크 하나 체크 하나.
하나 줄게.
있을 있다. 불비 있겠다.
가자 시원하게. 쭉쭉쭉쭉쭉쭉.
체크.
인코스 인코스.
체크방 다운, 체크방 다운.
내려오는 것 때문에.
하나 더 다운. A 보너스 나다. 적배 계단 먹어놨어. 적배 계단.
적배 계단.
반갑습니다. 진짜 원순한데?
A 설해봐. 설해봐 설해봐. A 설정 얘들아. 설대폭. 데몬 하나. 데몬 스나. 데몬 스나야.
쌀만 먹혔어요.
데몬 스나 잡아줘봐. 데몬 스나 빨리 잡아줘봐.
이거 DC 조심.
개방하다 개방하다 개방하다.
개방에 에롱 조심. 에롱 조심.
다우도 붙었다. 다우도 나간다.
한발 셌다. 에롱 입구 조심.
힘프대 악마.
우승 곡동현! <laughs>